팔자주름, 팔자 필러에서 볼륨 개선하는 방법에서 제일 좋은 건 필러라고 생각해요. 필러는 필러 재질에 따라서 사실은 2개 층 아니면 3개 층까지도 이제 넣을 수가 있거든요. 그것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, 그러니까 정밀하게 모양을 만들 수 있는 여기서는 무조건 필러긴 해요. 필러 하면은 부작용 위험성 있잖아요. 근데 다른 건 없느냐? 아니거든요. 그냥 단순히 여기다 필러만 쫙 되느냐, 볼륨이 좋아지느냐, 그건 또 아니죠. 왜냐? 사람들마다 디자인이 다르잖아요. 여기가 귀족 부위예요. 그리고 그 아래가 팔자주름이에요. 보통 팔자주름 여기 많이 채우려고 하죠. 근데 자꾸 여기만 채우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려요? 합죽이가 됩시다. 그 모양 보면은 진짜 팔자주름은 쫙 펴져 있어요. 근데 마음에 안 들죠. 근데 어색하죠. 팔자 필러 때 저는 중요한 부위는 이 팔자주름 부위가 아니고 여기 귀족 부위라고 생각해요. 그 위주로 이제 볼륨을 채우게 되고, 100 정도가 깊이가 있다고 하면은 한 60 정도만 올리는 정도로만 만들어요. 그래도 충분히 결과 만족스럽게 할 수 있어요. 볼륨은 그 정도만 채우는 게 나아요.